다시 보니 좀 귀여울지도. 아니, 고라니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니지, 다른 사람한테도 반말해야죠. 너 요구사항이 정말 많구나, 도롬로. 어? 그럼 우리도 반말해도 될까? 절대 안 되지. 너 뭐 지금 무슨 생각하는 거지? 응? 야, 이거 뺏어 먹을 생각에 군침이 싹 돈다. <laughs> 잘 먹고 간다. 어? Thank you very much. Destroy까지? 이거 어쩌면 느낌 좋을지도. 아유, 꽝. おめでとう. 아니, 얘는 빠꾸가 없나? 왜 이렇게? 친구끼리 싸우면 좋지 않아. 친구끼리 싸우면 좋지 않아. 아, 친구끼리! 잠시만요. 뭐 당첨되는 소리 계속 들리는데. 그렇지, 이거라. 너가 보여줄 줄 알았어. 아유, 나이스. 빅터 들어가고 야무지게 배달도 딱 해주고. 에밀리아, 넌 뭐 손이 없어, 발이 없어. 아유, 정말 칠칠 맞은 녀석들. 아니, 이 루이스는 대체 무슨 깡으로 여기서 립을 먹는 거지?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적군을 제거했습니다.
아니, 이글아, 어? 아니, 이글 이 자식아, 어? 아니, ET1호 사고 그냥 2장 가버리면은, 어? 난 너무 가슴이 아픈데? 야, 나는 진짜 지금 이 악물고 선봉 들고 지금 급박 타고 있는데, 어? 저 친구는 뭐, 어? 아이, 뭐냐, 너? 이 자식 개락질기네, 응? 아니, 우리 채팅창에 이글 대리인이 왜 이렇게 많아, 어? 야, 이글한테 한마디 하니까 뭐 한 세네 명이 알바노! 막 이러고 있네. 알았어, 고맙다. 응? 너의 소중한 ping thank you. 야, 왼쪽 살짝 냄새 나죠?
히카루도가 이거
제군들 모두 공격!
얘들아 이미 갔는데 히카루도. 그래도 뭐 not bad.
만개하자!
야, 루시아 살 수 있지? 와. 어이, 그렇지! 어이, 나이스! 아, 하필 거미줄이네. 야, 루이스는 뭐지?
트루퍼 공격 시작! 함께 가요. 완성! 자,
약간 애매모호하죠 좀. 어허 어허, wait a minute. 급할수록 돌아가라. 야, 얘는 진짜 뭐 뒤가 없네 휴톤. 아니 이거라 너무, 아니 이거라 그렇게 죽어버리면
모두 적진으로 출발! 제군들 모두 공격!
한 번 더 눕혀주고. 오케이. 좀 아찔아찔한데? 한 번 잘못 걸리면 죽어버릴 것 같은 그 pressure. 아니 얘는 대체, 아니 히카루도 탱커인가? 아니 뭐지? 로! 아니 이 자식 휘적거리는 거.
샬럿아? <laughs> 일어나라 샬럿아. 너 강하게 커야 돼. 야, 다른 사람은 몰라도 ET, 1어 2바 샬럿은 좀 강하게 커도 돼. 응. 야, 너는 좀 강하게 크자. 약간 아메리칸 스타일로 교육하겠습니다.
이쪽으로 와주세요.
야, 바야바가 진짜 뒤가 없네.
거예요.
아니, 시간차 공격?
도와주세요. 한 번 더 보여줘요.
살 수 있나? 오케이, 한놈 보냈고. 어이, 보냈고. 들어가라!
거예요.
트로퍼를 뺏긴 순간, 응? 우리가 유리해졌다. 아니, 이게 노장 노모? 레이튼 사실 매우 달달한 꿀캐였을지도? <laughs> 그냥 가냐 왜. 아니, 저 친구 방금까지만 해도 야, 눈 마주치면은 그냥 바야바 쓰던 그런 친구였는데 뭔가 잘못됨을 깨닫고 이제 바야바 안 씀. <laughs> 아니, 1분 전까지만 해도 저 친구 이제 막 그냥 눈 마주치면 우클릭 못 참는 친구였는데 이제 잘 참네. 리얼 필이긴 함.
거예요.
아유, 루시 연계 좋고.
다들 어디 갔어?
야, 적절한 타이밍에 궁을 좀 잘 써주는데. 아니 근데 루시에 상향 먹었나? 왜 좋아 보이냐 루시. 루시 뭐 상향했습니까?
공격아, 어디 갔어? 도와주세요.
그냥 루시가 잘해요.
큰 건 없다.
아니 근데 그게 맞지 사실. 어? 야, 무슨 캐릭이든 그냥 잘하면 좋은 게 맞지. 여기 뭐 앙큼쟁이 숨어있는 거 아닌가? 없네. 아니 기술명이 벌레 방출이잖아요. 어? 벌레 방출. 아니 유저한테 벌레라고 한 게 아니라, 아니 기술명이 벌레인데. 어! 아니 저 희봉이 녀석이? 아, 한번 끝내러 가볼까? 이야토!
제발 만개하리라.
아니 탈 어디 갔음? 아니 탈 어디 갔음? 야, 루붕이가 지금 막으려 하는데, 어? 혼자 도망간 타라 누구야? 아니 루붕이 혼자 막 어떡해 이러면서 막고 있는데.
거예요.
아유, 첫판 좋다. 한 판 더 이기면 그거네. 다시 승급전이네.